여러분, 독도가 우리 땅임을 잊지 맙시다. 역사적으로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함께 독도를 지킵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동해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곳, 오랜 역사 다양한 문화 공존하는 곳. 한 번 더! 대한민국 동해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곳, 오랜 역사 다양한 문화 공존하는 곳. 바람에 부리부리 노래 부르고 평화의 물결이 춤을 추지요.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곳, 우린 여기 이곳을 이곳을 걷더라지요.
너무 많이 움직여. 가만히. 마음은 미래를 꿈꾸리. 슬픈 모든 것 지나버리리.
걱정 근심 모두 사라지고 내일은 기쁨의 날 맞으라. 삶이 그대를 차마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기쁨의 날 곧 올 거야.
노래 여태까지 배운 것 중에서 가장 힘든 노래는 어느 거였어요?
네. 가장 힘든 노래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를 했는데 그게 목이 아파가지고 지금 네, 목이 너무 아파서
어, 음이 너무 높아서. 어, 어.
죽다가 살아난 것처럼 계속 불렀는데 이건 영 아니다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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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높아, 음이 높아서 좀 힘들죠. 음이 높아서. 다른 거는 너무 노래를 잘해서 아무 문제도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후니 후니 후니쿨라 부를 적에 이태리어로 불렀는데 가사를 어떻게 다 외웠어요?
네, 네, 네. 제가 집에서 하루 종일 열 번씩 듣고 그 다음에 다른 곡도 생각나서 열 번씩 부르다 보니까 실력이 금방 늘어서 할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동스럽고 너무 행복하고 네, 네, 네,
어, 음, 어, 아, 그래요. 칠월달, 팔월달 공연에서 멋진 테너로 거듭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소프라노 전혜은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까 신세계 독도 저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네, 요즘에 독도 문제가 되게 이슈, 사회에서 이슈가 되고 있어서 독도를 우리 땅인데 이렇게 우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확실하게 못 박아두면 좋겠다 해서 악보를 어떻게 이렇게 구해주셔서 저희가 진짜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어, 그러셨구나. 그 대사 한번 다시 해주실래요? 멋지던데?
아, 여러분, 독도가 우리 땅임을 잊지 맙시다. 역사적으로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함께 독도를 지킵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였습니다. <laughs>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 되는 것을 확실히 못 박는 레퍼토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연재 단장님이십니다.
네.
어, 지난번 공연에 이어서 오늘도 연습하시는 거 보니까 무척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연습하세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매일.
네. 네.
어, 힘들지 않아요?
네, 힘들지는 않습니다.
아, 아까 보니까 다른 팀들은 지휘자 윤 교수님을 다 쳐다보는데 우리 단장님은 잘 안 쳐다보시는 것 같더라고. 모두.
모든 게 머릿속에 다 기억돼 있는 것 같았어요. 더 편하신가요, 그게?
네. 네.
<laughs> 어, 이제 단장이시니까 칠월달, 팔월달 공연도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우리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이 한국 최고의 그런 중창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입니다. 이곳은 아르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예술감독이신 윤혁진 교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미라클 아트홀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셨어요.
예,
오늘 제가 와보니까 때 맞춰서 그 칠, 팔월 공연을 앞두고 리허설을 하시더라고요.
예,
어, 덕분에 아주 좋은 구경 <laughs> 잘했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예, 뭐, 어, 오페라는 한 이십오 년 어, 바리톤으로 활동을 했었고요.
아, 네.
이제 최근에 한 오 년 전부터 이제 지휘자로 또 이렇게 어, 연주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특별히 이제 이곳에서는 이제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 제가 지도, 지도 교수로 어, 우리 이제 한국 최초 발달 장애인 성악 앙상블을 또 지도하고 있, 있기도 합니다.
네. 네. 음. 아.
네.
지난 오월 달에 그 프랑스 배우들이 공연한 그 레미제라블, 그 이제 프랑스 버전이었죠.
예, 예,
그거를 감독도 맡으시고 어, 마에스트로를 지휘도 해주시고 전부 하셨어요.
예.
보람이 굉장히 크셨을 것 같은데 그때 감동이 어때, 어떠셨나요?
네네.
감동이?
굉장히 좋았죠. 워낙 레미제라블 작품이 아름답고 음악이 너무 좋아서 또 이번에는 이제, 어, 전통 뮤지컬 같이 공연하지 않고 뮤지컬 콘서트로 했기 때문에 오케스트라가 무대 위로 올라가고 배우들이 앞에 서서 연기하면서 음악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음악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제가 또 성악가 출신 지휘자다 보니까 우리 프렌치 캐스팅들이 이제 어, 발성법이 조금 다르, 많이 좀 달라, 다르긴 달랐어요.
어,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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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처음 시작할 때.
아.
근데 이분들이 대부분 이제 락 쪽에 뮤지컬 많이 하시다가 와서 저랑 이제 성악가 출신의 <laughs> 지휘자를 만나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나중에는 매칭이 됐어요.
음. <laughs> 네. 음.
아마 이번 시월에 앵콜 공연이 있을 예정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제작사에서.
아.
예.
그때는 제가 꼭 가서 구경을 하고 싶습니다.
예.
이제 마에스트로, 그다음에 이제 공연 기획, 거기다 이제 음악 감독, 이 모든 것을 진행하시면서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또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어떤 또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요?
예, 일단 이제 우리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은 저랑 한 칠 년 전에 만남이 있었고요.
음. 아.
제가 이제 해외, 해외 생활을 마치고 활동을 하고 귀국을 해서 한국에서 이제, 어, 연주 활동을 하는 중에 이제 만나서 우리 조금 전에 인터뷰했던 우리 정현재 우리 단장님이 이제 첫 제자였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맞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한 해, 두 해 가면서 이제 점점 이제 하다 이렇게 지금 많은 제자들을 지금 또 두게 됐습니다.
어. 보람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 일을 하시다 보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공연.
음.
예, 그래서 이번에 칠월 이십팔일 롯데콘서트홀 음. 평화통일 기원음악회도 우리 처음으로 이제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이 데뷔를 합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또 팔월 십팔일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어, 발달장애인 가족과 글로벌 패밀리 다문화 가정들을 초청해서 한여름밤의 음악회를 또 준비하는데, 그때도 우리 미라클 보이스가 예술의 전당에 데뷔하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우리 발달장애인 아티스트들이 이제 드디어 무대에서, 한국 최고의 무대에서 최고의 연주자들과 함께,
아. 음. 네. 음. 음. 네네네. 아. 네. 음. 어. 저는 뭐 조금도 손색 없는 멋진 앙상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예, 그게 뭐 저한테 또 큰 사명이기도 하고 비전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그 이제 칠월 이십팔일에 갖는 어, 그 평화통일, 평화통일 기원음악회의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는가요?
예, 예. 예. 오케스트레이션 한 오십오 명, 그 다음에 출연진이 지금 한 오십 명, 그 다음에 이제 스텝진들 다 합치면은 거의 한 백이십 명이 지금 출연하는 공연이고요.
어, 어, 음, 음,
어, 특히 이제 우리 한국 최고의, 세계적으로 다 유명하시죠.
네, 네,
바리톤 고성현 교수님이 오시고, 음. 또 우리 가수로는 보컬로 한번 굉장히 유명하신 소향 가수가 또 출연하고, 어, 특별히 좀 의미 있는 것은 평화통일 기원음악회다 보니까 우리 탈북 아티스트, 새터민 아티스트들이 팝페라, 음.
음, 맛있죠. 네, 맛, 음, 음,
명성희 씨, 피아니스트 황상혁 씨, 그 다음에 탈북 청소년 합창단, 와글와글 합창단, 그래서 그 팀들도 다 출연하고.
네, 네, 네. 아, 혹시 새터민 아티스트라고 이렇게 하실 때 뭐 음악적인 부분에서는 전문 용어를 쓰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뭐 일반적으로 소통이라든지 혹은 그런 어떤 음악적인 리듬이라든지 어떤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불편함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없으신가요?
예, 예. 네. 네, 뭐 음악은 만국 공통어니까 뭐 전혀 그 이제 마음으로 움직이니까요.
공통어니까. 음. 음.
예, 또 우리 뭐 피아니스트 황상혁 씨는 여러 번 저랑 만나서 또 본인의 음악을 또 저한테 들려줘서 제가 또 지휘를 해야 되, 되니까 또 그런 느낌들을 미리 주셨고, 앞으로 가질 리허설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잘 호흡을 맞추면은 뭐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아. 음. 음. 네. 음. 어.
예.
아, 교수님 경상도 사투리 쓰시고 <laughs> 그쪽에서는 함경도 사투리나 또 평안도 사투리가 <laughs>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연습 과정이 굉장히 재미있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북한. <laughs> 예. 어, 어, 좀 재밌, 예, 좀, 예, 재밌을 것 같으네요. 네.
관객 객석이 꽉 차 있을 때 힘이 나거든요.
예, 예.
근데 뭐 요즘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로 인해 가지고 조금 썰렁한 분위기는 나겠습니다만은 이 공연이 올라갈 때는 어, 이런 모든 것들이 좀 풀려서 객석이 꽉 찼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우, 정말.
네.
저희 그 인승일의 톡톡톡 시청자분께 한 말씀 주셔서 <laughs> 고맙겠습니다.
예. 아, <laughs> 방송을 한 번씩 보는데요. 아, 너무 아나운서 같이 이미 오랜 방송인 같이 이렇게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이게 앞으로 계속 좀 발전을 많이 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또 흥미롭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또 점점 늘어날 것 같은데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해주시고 <laughs> 예, 날로 날로 번창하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우리 윤 교수님을 모시고 정말 저희가 감동을 많이 준 우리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 만나고 연습하는 모든 과정을 봤습니다. 모든 공연이 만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어, 관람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인승일의 톡톡톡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윤 교수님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